응.
제가 저 지난번에 이제 형이랑 같이 이제 칠 때 정재현 프로님한테 배운 거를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형이 찍어주면은 이걸 좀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내 스윙도.
응, 응.
그래서 형한테 이제 이거 좀 찍어달라 했더니 형이 이제 투지폰 쓰잖아.
이 핸드폰을 써.
그렇지, 그렇지. 봤는데 엉망진창이야.
응, 어때? 잘 찍지 않았어?
<laughs> 자, 저희 어, 길 제가 드디어 그 싱글 도전하는 날이 확정이 됐습니다. 날짜가 지금부터 이제 한 달 후에 정확히 잡혔는데요. 그 대전 상대도 잡혀 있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싱글에 도전을 하지만 뭐 같이 치는 동반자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즘 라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분을 한번 모셔서 싱글에 도전을 하면서 같이 검증을 받는 그런 자리를 좀 가지려고 하는데, 지금부터 이제 맹훈련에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오늘 라운딩을 나왔고요. 김국진 씨도 물론 같이 있, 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이따 아, 국진 형이 좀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, 저를. 이제부터 뭐 어, 카운트, 카운트다운이 들어갔다고 생각하고요. 정재현 프로님한테 배웠던 거를 에, 철저히 한번 지켜가면서 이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이 좀 덥네요. 예, 자, 들어가겠습니다.
어디, 어디 갔어?
딴 게 아니고 내가 그랬잖아요. 이게 요렇게 찍으면 가로로 찍으면 좋다 하니까 이렇게 찍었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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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요렇게도 찍고 이렇게 찍었어. 근데 뭐 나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, 요렇게 찍다가 이렇게 찍더라고.
잡히는 대로 찍은 거야. 응.
그러니까
그래?
근데 뭐 그것뿐만 아니야. 이제 이거는 또 치고 나서 어? 치고 나서 공 주는 걸 찍더라고. 어? <laughs> 봤어? 봤어? 친 건 안 찍었어. 어? 야, 내가 보고 깜짝 놀랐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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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거 봐봐. 이렇게 다 자기 이제
얘 어디, 또 어디 갔니?
<laughs> 봤지? 나 낭떠러지 지금 내려가 있는 거. 그래서 이거를 보려고 이렇게 하잖아?
어, 어, 응.
어떻게 되니? 이렇게 돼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고.
야, 이거는 이렇게 찍을 수가 있나?
아무튼 이런 게 많아요. 어찌됐건 뭐, 어, 제 샷을 분석하려고 이렇게 찍었다가 이거는 뭐 그냥 아, 저의 샷보다 아, 김국진 씨가 살아온 인생이 여기 좀 녹여 있거든요. 그러니까 <laughs> 김국진의 첫 아, 이 저 휴대폰 촬영이에요.
어.
저희가 좀 압축해서 좀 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.
아야.
와.
아무 문제 없어.
오! 도망가. 또 너무. 오비죠?
네, 이거는 치고 나가셔야 돼요.
오비트 없죠?
네, 오비트 없어요.
아, 더블.
네, 나이스.
한 게 이제 오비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오비만 아니면. 아, 오 번 홀까지 쳤는데요. 예, 더 이상 찍을 의미가 없는 거를 이제 서로 합의 보고 여기서 양파하면서 <laughs> 토탈 에, 다섯 홀 쳤는데 여덟 개 오버거든요. 싱글은 글렀고요. 그거보다도 이제 이거를 에, 이 자료로 삼아서 스윙 분석을 또 이제 국진형이랑 또, 어, 친한 분 한 분 모셔서 분석하면서 이걸 또 얘기를 한번 나누겠습니다. 예. 이제 그냥 치겠습니다. 예. 골프 힘들어.
아, 용만아, 이거, 용만아, 이거 저, 잘 알지?
야, 참나 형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.
응? 어, 어.
아, 나 우리 창도 형, 어, 우리 프로님을 아 참.
그러니까. 아, 어.
아니 근데 우리 저 어, 보시는 분들에게도 다소 좀 설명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건지.
우리 저 김프로님은 우리나라에서 아이언샷을 가장 잘 치는 사람으로 아주 유명했던 분이셔.
어,
어.
음, 음,
그리고 이제 레슨도 하고 샷이 너무 좋아.
어, 어,
너무 공을 잘 쳐. 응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익히 나하고는 이제 안지가 너무 오래됐고, 근데 이제 단점이 있어.
어, 어.
<laughs> 단점이 뭐냐면 퍼팅이 짧아.
<laughs> 야, 퍼팅 짧으면 백 퍼센트 안 들어가는 거잖아.
안 들어가지.
짧아.
심지어 이렇게 보면 돼. 티샷을 해.
어,
세칼이 이 미터에 붙여.
어, 어, 어,
퍼터 짧아. 파지? 두 번째 홀 치고 세컨 이 미터 안에 붙여.
어.
퍼터 짧아. 파지? 그래서 일 홀부터 <laughs> 십팔 홀까지 다 이 미터에 붙이시는 분이셔.
그러면은 세컨이 들어가지 않는 한은 안 되네.
오케이가 아니야.
짧아. 어.
<laughs>
그래서 진짜 그래서
나도 이, 맞아 얘기하면 이제 창도 형, 우린 이제 형 형 했으니까 옛날에 대충 소개하면요, 이십 년 전이에요.
어, 어.
홍대 쪽에 있는 파인 연습장이라고 지금도 있어요, 거기가.
어, 그렇지, 그렇지.
예, 거기에 그냥 밥만 먹으면 거기가 있었어. 특히 국진이 형 거기 살았고, 음. 나도 그 마포 살 때니까 그때 아, 국진이 형 볼 겸해서 가면은 꼭 형이 또 있으셨으니까 거기 이제 예, 레슨 해주시고 계시니까 그렇게 계속 봤었는데 국진이 형이 유일하게 샷을 인정하는 사람이 바로 창도 형이었어.
어, 어, 어. 어. 어, 어.
아니 창도 형이 그렇게 잘 쳐, 형이 봤을 때? 야, 그냥 끝내줘. 특히 아이언샷은 대한민국 넘버원이야.
넘버원이야.
근데 그때도 얘기를 했어. 형 근데, 근데 왜?
짧어. <laughs> 근데 이십 년 전에 들었던 걸 또 듣는 거야. 저는 이제 사실 골프를 치다 안 치다 해서 한 십 년 정도 안 치다가 코로나 때부터 다시 치기 시작해서 이제 잡은 건데, 국진 형은 알게 모르게 계속 뭐 일 년에 한두 번씩 만나면서 같이 볼을 치고 그러셨더라고요.
응, 응.
근데 음. 오늘 왜 오셨냐면은 저희가 이제 길 이거를 이제 올렸잖아요. 형님이 전화가 오셨대요. 용만이가 제가 왜 저렇게 치는지 내가 너무 잘 알겠거든? <laughs> 야, 한 번만 만나서 얘기해주고 싶다.
어, 어.
아, 창도 형 오면 너무 좋지.
그래.
요렇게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진 겁니다.
그렇지.
예, 예.
오늘 둘이 보기로 돼 있었는데, 어, 둘이 보기로 돼 있었는데, 지금 전화가 온 거야.
그렇지, 원래는 형이랑. 어. 어.
그게 되게 안타까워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어, 얼굴도 볼 겸
<laughs> 형.
어,
그래, 그래.
해가지고, 그러면 오시라.
보고 한번 보고 싶어. 어.
그래가지고 이제 오신 거야.
나도 너무 좋지.
음.
아, 그래도 요 저 보시는 분들 그래도 지금 뭐 몇천 명 계시거든요, 우리 구독자분들. 인사 좀 드리세요. 형.
사실 어, 네.
예.
용만이하고는 어, 골프보다는 축구를 더, 어,
어, 맞아.
어.
축구를 더 많이 한 어, 김창도 프로입니다.
우리 축구단에서 같이 볼 차고 그랬었어요.
반갑습니다. <laughs>
예.
맞아. 축구도 하고 막 그랬지.
아니, 아, 나 진짜 이게 막 꿈 같은 거야, 형.
응. 응.
형하고 예전에 이렇게 지내다가 못 본 세월이 꽤 됐는데 뚝 하고 갑자기 보니까, 근데 변한 거 하나도 없고 내가 봤을 때는 아니 근데 어
그리고 프로님하고 나하고도 막, 막 정신없다 보면 몇 년 동안에 한 번 보기도 하고 막 그래.
어. 맞아 맞아. 어.
그래서 봐도 마치 어제 본 것 같이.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프로테스트 열 몇 번을 봤잖아.
나도 뭐 어떨 땐 어.
내 의지로 본 건 몇 번 안 돼. <laughs> 어, 전화가 와.
아, 이 형이 맞아. 어.
이번 프로테스트 신청해놨어요. 그래서 내가 본 거는 세 번이고 프로님이 열 몇 번을 프로님이 다 신청해 놓은 거야.
어. 어. 야, 이거 비하인드다.
어, 어.
그러니까 왜 그렇게 이 형은 신경 안 썼는데 형이 해준 거야, 왜?
아니, 아니 나 진짜 국진 씨 그 테스트에서 진짜 할 말이 있는 사람인데 마지막 테스트 때 어, 예술도 일 등 올라가고
어. 어. 맞아, 맞아, 마지막 때.
아, 이 등으로 올라갔지.
이 등으로, 그렇지.
아, 이 등으로 어. 이제 본선이 딱 마지막 날이야.
아.
한 열흘 전부터 나타나질 않는 거야.
어, 연습장에?
내가,
아.
내 사람 반달곰.
어,
아, 맞아. 그 주인공이었어.
어.
드라마.
맞아. 드라마 주인공.
밤새 촬영하고 그 중요한 시합 십 분 전에 도착을 해서 노란 맨투맨 뼈 뺑아리 그려져 있는
음. 음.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극중에 체육 선생이니까 그걸 그대로 입고 왔구나.
시골 시, 그대로 시골 체육 선생 옷을 입는데 그 옷 입고 시합을 못하니 내 옷을 주고 <laughs> 노란 뺑아리 옷을.
어. 김국진 씨 정도면은 이건 뭐 합격하겠는데 형은 딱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. 어느 정도 계산이요. 그죠?
마지막 때는 마지막 홀에서 내가 있는데 눈이 마주쳤어.
어, 어, 어.
그러니까 투퍼팅만 하라 그랬어.
투퍼팅만 해도 내가 프로야.
투 퍼팅. 어.
어, 프로가 되는 거야.
온 시켜놓고.
어, 시켜놨어.
근데, 어.
짧아. 한 이 미터밖에 안 돼.
아, 아니, 이만큼 남았어.
어, 어.
어, 어.
일 미터는 안 돼.
그걸, 그걸 쓰리 퍼트를 하는 거야.
이 미터인데?
어.
<laughs>
프로님이 퍼터 짧은 게 내가 보면서 내가 한이 된 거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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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보란 듯이
아우, 나 때문이구나.
세상에.
길게 쳐야지 했는데 그걸 쓰리 퍼트를 했구나.
내가 저 프로님처럼 치지 말아야 되겠다. 보란 듯이 세게 친 거야, 내가. <laughs> 어쨌든 이게 중요한 거는 이 스윙을 보고 용만이 같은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봤겠어요, 그죠?
음.
많이 못 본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이 형 정말. 그럼 요거를 한번 여쭤볼게요. 이해도가 부족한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지난번에 우리 정재현 프로님한테 머리가 자꾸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.
음, 음.
근데 아무리 내가 안 하려고 해도 삼십 년을 저도 이렇게 치다 보니 길이 그렇게 난 거야. 형이 봤을 때 뭐가 제일 먼저 문제였어요?
음, 머리지.
아, 머리야, 형?
어, 머리, 머리인데 사실은 그 한 편을 보고 간단했었거든.
음.
어, 이거 오기 전에 어, 저거 이렇게 하면 되는데?
어. 어.
이랬는데 그래서 시간이 이제 며칠 있길래 전편을 다 봤단 말이지.
어, 어. 아, 다 봤구나, 형.
어, 그러니까 나도 복잡해지는 거지.
어. 어, 그래요?
어, 아, 용만이는 이해시켜야 될 부분이 많겠다는 거야.
왜, 왜? 아, 용만이. 그 얘 이해력이 부족하다니까.
어, 어.
아.
나도 이제 그, 그걸 봤으니까 봤었을 때, 어, 어.
<laughs> 잠깐만, 이게 웃긴 게 무슨 <laughs> 잘못된 큰 병을 알아가지고 명의가 한 명씩 오듯이.
국진 씨는 그냥 여기서 돌았으니까 쭉 돌아! 이렇게 했단 말이야. 이제 정재현 그 전에 프로님은 치고 도는 거예요.
예.
어, 그랬, 그랬단 말이지.
어, 맞아, 맞아.
맞지? 그랬지.
그렇지, 형.
실질적으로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할 때에 헤드보다 손이 먼저 앞으로 오지. 이쪽으로, 왼쪽으로 오지.
그치, 그치.
근데 어느 순간에 그걸 안 해도 계속 이렇게 가도 저 헤드가 얘를 추월하게 돼 있어.
어, 어, 어.
얘, 얘보다.
그렇지, 추월하지.
어.
얘가 확 지나가지.
어, 계속 얘가 먼저 갈 수가 없다고. 헤드는 계속 뒤에 있고.
어.
본인이 이 정도 돌았을 땐, 이좀 돌았을 땐 쟤는 저기 갔을 거란 말이지. 어.
아, 어.
땅 칠 때는 헤드 저리 가니까 치고 얘가 갈 때 같이 도는 건 그 얘기나.
어. 어.
나 계속 갔는데도 헤드가 지가 먼저 갈 거니까.
아, 그러면 국진형의 방법을 하더라도 헤드가 먼저 간다.
그렇지.
근데 이 형이 뭐라 그랬냐면, 형. 이 형이 내가 한번, 한 번만 요것만 해볼게요.
본인은 한 가지를 얘기해주면 고민이 세 가지가 돼버리는데 말이야.
<laughs> 맞아. 아, 이 형이 딱 짚는다.
음.
느긋하게 이렇게 가자.
빈스윙은 좋지. <laughs> Good shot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. 항상 비슷한 샷만 나와. 그럼 이 냅둬.
아, 어.
그러면 냅두고 고개를 이렇게 하면 어.
가, 그럼 어디까지 가? 가는 건?
가고 싶은 데까지 가면 되지. <laughs> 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본인은 이렇게 되는 거거든. 여기를 때리면은 여기를 안 지나갈 수가 있겠어?
어. <gasps> 아.